어제 이진숙 위원장이 에스엔에스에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. 그 제목이 휴가 유감입니다. 아, 제가 최고위에서 사의 표명하고 좋아하는 휴가 길게 가라 라고 발언했던 내용을 정성스럽게 캡처를 해서 함께 올려두었던데 뭐 해보자는 거죠. 이진숙 위원장은 아직까지 자신이 왜 국민적 질타를 받는지 주제 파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에스엔에스 글에 직장 생활을 사십 년 가까이 했지만 휴가 신청에 반려된 것은 난생 처음이다라면서 자신은 휴가를 신청했을 뿐이지 휴가 간 게 아니다라는 취지로 항변을 했던데, 제가 같은 회사에서 휴가 신청을 십오 년간 해본 입장에서 그런 넋 빠진 소리 처음 들어봅니다. 자괴감이 듭니다. 지금 본인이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까? 만일 직장인이 일했다면 징계나 잘렸겠죠. 폭우란 재난 상황이 벌어지는 바로 그 순간에 휴가 계획을 짜고 있었던 방송통신위원장을 본 적도 없습니다. 본인이 재난방송 컨트롤 타워라는 것도 깜빡했겠죠. 저는 방송국에서 근무하면서 수많은 재난 현장을 다녔는데 그 기억을 상기해보면 휴가고 뭐고 생각할 틈이 없습니다. 아, 지금 이진숙 위원장에게 직무태만의 책임을 물어도 모자랄 판인데 어디서 유감을 운운하고 있습니까? 자신이 이라크 전쟁을 취재했다라고 한다는 그 대의 명분 때문에 바그다드로 진입했다면서 대의를 위해 목숨을 걸었던 전력 있는 사람들만 나에게 돌을 던지라라고 말했죠. 어, 그렇게 따진다면 태국 쓰나미, 인도네시아 대지진, 중국 쓰촨 지진 등 이 여진 속에서 목숨 걸고 재해 현장을 취재했던 저는 돌을 던져도 되겠죠. 쉬고 싶으면 쉬어야죠. 그래서 지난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조퇴하겠다라고 한 이진숙 위원장의 휴가 신청은 대통령실이 수리하지 않았습니까? 합당한 휴가 신청은 허가하는 게 당연한 일인데 조퇴한 일은 쏙 빼놓고 굳이 휴가 유감이란 글을 올려서 스스로 긁어 부스럼 만들며 이런 내용으로 정치행위라는 것 지탄받아야 마땅합니다. 공직보다 정치행위에 관심이 많나 본데 좀 스스로 부끄러움을 좀 아십시오. 이제 아, 당신에게 논평하는 시간조차 아깝습니다. 이상입니다.